그러니까 이제 제자들 뿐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그 동생들이 유월절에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 이제 유월절에 사람들 모이는데 안 올라가겠다. 그러니까 그 동생들이 그래. 아니, 메시아라면서 그럼 더 많은 사람 앞에 기회 있을 때 나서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가시는가 이렇게 비난을 한다고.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숨어 올라가신다고. 가서 이렇게 숨어 다니신다고. 결국은. 그러니까 사람들이 붙잡고 사람들이 몰려들면 피하신다고 자꾸. 그 때가 안 차서. 때가 안 차서라는 건 말하자면 이렇게 보이고 저렇게 보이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저렇게 여러 경우를 남겨놔야 되는 거예요. 그치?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이걸 왜 못 깨달았어? 이건 왜 몰랐어? 에 이렇게 이분법이 아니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, 아, 우린 그때 그거 몰랐어. 아, 그건 그때 그게 뭔지 몰랐어. 그 말씀이 뭔지 몰랐어. 이게 있어야 장님이었다가 이제 보는 거지. 근데 장님이었을 때 그냥 모르고 살면 됐는데 알고는 책임이 생겼잖아.
네.
그치? 알고서는 이제 하나님이 우리랑 더불어 이 복음이 뭐냐면 인간의 진정한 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건설하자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일단 출산부터가 어렵잖아. <laughs> 출산도 어렵고 육아도 어렵고 그다음에 그런 공통 분모를 가지는 현실 속에서 이 증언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들어온 거예요. 나보고 현실을 같이 이 일로 인해서 이런 명분과 신앙이라는 이름 때문에 면제받지 않고 하잖아. 직업이 아니잖아, 이거는. 그러니까 삶의 고통은 갖고 그러면서 이 증언은 해야 되고, 저 사람들은 못 본 사람이고 말이 안 통하는 그런 모순 속에 있다는 걸 알지. 최악의 조건 속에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, 일단.
그냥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?
그래요.
목사님, 어제 그 이제 줌으로 그 목회 강좌할 때 그 20대 전도사님이 분노에 대한 뭐 그런 얘기 하실 때 목사님께서 20대는 그냥 분노해라라고 하시는 게 저는 되게 위로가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40대가 되니까 저도 조금 이제 분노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지점이 되긴 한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제 개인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씁쓸함과 교회와 사역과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씁쓸함과 서글픔, 이제 그 슬픔도 굉장히 좀 많은 그런 상태거든요. 근데 요 지점이 지나간, 그 목사님은 이제 한참 지나가셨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도 또 한편으로는 분노도 계속 뭐 있기는 한데 예전과 좀 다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건지 좀 너무 궁금합니다.
아까는 이제 체념이 와요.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 체념이 좋은 거예요. 체념이란 건 뭐냐면 포기는 안 하겠다는 거예요.
네, 네.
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기대하는 만족 상태로 안 가도 좋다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걷어치운다든가 뭐 확 돌아버린다든가를 이제 포기하고, 그래 어디까지 굴러가나 보자. 이게 좋아요.
그게 참.